이거 이길만한 것 같은데. 딜러만 있으면. 엥.
우린 할 수 있어요.
아, 씨발 존나 아픈데? 괜찮아, 이면 시켰으니까.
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있어.
아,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나쁘지 않아. 메이지 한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이지 명가 근본 메이지 팔협지. 찰싹 찰싹. 아씨, 구인수에서 딱 그 무지성 K락이 딱 좋았는데, 그죠? 나보리. <laughs> 집 나간 개 찾습니다. 씨발 개랑 쥐랑 트레이드했네. 아 씨발 좀 손해본 것 같아.
전투 돈 버는
개랑 쥐랑 트레이드했어.
야,
장인 뼈마리가.
감사합니다. 예. 싸닥션 값까지. 그냥 아침부터 냉수마찰 한 거예요. 팔협치의 모닝 루틴 궁금하신 분들 많죠? 롤체 하다가 치매 와가지고 싸닥션 한 발씩, 그죠? 요게 복원 터지는 것 같던데. 씨발 폭풍아 마무리하라고. 아씨, 딴 걸로 될 게 아니지. <laughs> 한 줄 더 맞자잉? 벨트 쳐넣는다고 탕탕이 형한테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제가 끝장내드리죠.
원래 법사는 그 3코스트 1성짜리 탱킹이 얼마나 해주냐 거기에 좀 많이 나뉘거든요. 세든 튼튼하니?
어디 다시 한번 덤벼보아라.
방파 왔구나. 약속의 방파. 방파 막으면 템 족같거든요. 그래도 방파해야 돼. 아, 야미. 잠깐만. 쭈탱. 오케이.
평화를 위해.
야미. 이러면 오케이.
보건방파 럭스야. 질 것 같았는데 이기죠. 씨발! 칼리스타도 한 방 있구나. 아, 럭스? 개새끼 돌아왔구나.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럭스템 맛있는데 럭스가 세. 졸라 세. 아니, 럭스 삼성 메타의 비밀이거든. 그냥 럭스 빌드업 하다가 가지고 있어봐. 자연스럽게 팔롤 치다가 뜰 수도 있어. 왜냐면 카타충 새끼들이 존나 많아서. <laughs> 카타 삼성을 두 명씩 보고요. 라칸 삼성을 두 명씩 봐가지고 럭스 좀 잘 떠. 그래서 막 바이문도 삼성 같은 거 특히나 진짜 안 쓰거든. 바이문도? 바이문도는 가지고 있으면 진짜 저는 항상 한 4장? 빌드업 단계에서 자연빵 이성 붙고 한 장씩 더 뜨면 그냥 가지고 있어. 팔롤 치다가 막 육전쟁 할 때 그냥 띡띡 하면은 세트 뭐 한 장도 안 뜰 수도 있고 이성 안 뜨면 뭐 2, 3코 삼성이 낫잖아, 그죠? 아, 이제 뜨면 어떡하냐. 팔바이야. 파세파열 너무 많이 하는데. 세대는 큰 게 멋있어. 뭐야, 이 양반 럭스덱이야? 3코 돌려서 럭스 아닌 것 같아.
녀석들을 전장에서 쓸어버리자고.
그거 뭐 진짜
이대로 가자.
가긴 하는데 피가 많아서 형발 쓰자. 요렇게까지만 하고 나머지 해주면 될 듯. 피바 써주고 싶긴 했다, 그죠? 피바가 뜬다.
나 락스야 이 새끼야. 아니 세든 좋은데? 거의나 체급 또라이죠? 영부도 아 잠깐만. 미래를 위한 아니야.
뭐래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 거의 다 빼면 되는구나. 거의나 이제 빼주자. 아 치파이 하나 남길걸. 복원 좋니?
우린 할 수 있어요.
망한 카타 8등이야. 아, 이 사람이 럭스 삼성 보면서 가네. 아, 이거 내가 하려고 했던 플레이인데 이거. 구랩 가야 돼 이거. 진짜 위험한 게 진짜 제가 세질 게 크게 없거든요. 철퇴의지라 복원 쪽 해주고 싶은데 마나 셋이 좀 딸릴 것 같고. 데케베도 마나젠 있나? 왜 없어 데케베는 마나젠이.
럭스 너프 좀.
편안하게.
럭스 그냥 조싹인데요? 이성이? 어떻게 이 피관리가 되지? 아니 근데 벨트랑 지팡이 처박는 모렐로에는 마나젠 있는데 왜 데캡에는 없냐?
사과드리면 기분이 더 풀리실까요?
그죠? 죽창덱인데 이거? 카르마 이성? 뭐하노! <laughs> 럭스 이성을 쓰라고 이 쓰레기야. 아, 언제까지 막 대깨그 카르마 하는 거야. 어?
우린 할 수 있어요.
이거니?
평안을 위해.
뒤졌냐 좀? 락스? 락스년들 다 뒤졌냐? 일스 있어. 아 오스. 아니 좀 뒤져라 소파야. 아우 씨발. 럭스 삼성 팔렸는데. 업직스가 끝임 이거. 그게 존나 서럽다. 용발 박아서 한 틱 더 버텼거든. 피해볼 한 틱 더 하네. 이거는 제가 동밸류만 됐으면 찢었는데. 일성 쓰고
어때? 멋지지?
특패 넣자 한 턴이나 빠르게. 복제기로라도 뭐 하자. 특패 근데 네가 헤쳐먹은 게 30원은 된다. 너 믿고 가는 거야 특패.
해솔.
봐봐 이제 그냥 티어덱한테 개처맞아. 그냥 특패 넣고 버텨야 돼.
제가 끝장내드리죠.
복제기야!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자르반 진짜 존나 겹치네요 진짜. 두 턴 풀딜 쳐맞으면 피 10대 후반? 어쩔 수 없다 이거.
필드를 아니더라도 그냥 무조건 쳐맞는 수라. 흡! 한번 견제해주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무조건 탱크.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복원? 섹스. 바꿔주자 이거. 그웬 이성 뽑고 싶긴 하다. 근데 별수는 안 할게요. 이 법사보다 가까워서 진짜 쓰레기 되긴 하고. 짜워버려야지, 짜워버려야지. 짜워버리고. 브라운.
맞서 싸우세요. 맞서 싸우세요.
후! 2kill 했는데? 깔끔했다. 그냥 내가 봤을 때 수호자 좀 조싸기 같아. 아, 레오나. 안 쓸게요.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
여기서 이제 예의성 뜨면은 얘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아지지. 어? 처형을 시킬 수 있네.
장난은 여기까지다.
같은 법사 일단 뽑고, 법사 먹고 수정의 어머니 법사? 탱 빼자요. 씨발 섹스인데? 아 죄송합니다. 탕! 탕! 고생했어요 럭스. 깔끔하게 근본 메이지 팔협지가 또 AP로 1등 그죠? 깔끔했습니다. 2연속 1등. 이게 팔협식 메이지야. 아니 근데 자이라 저거 사기네. 마나가 가득 찬 상태로 시작하면은 데미지도 좋고 그냥 공속도 펌핑 많이 될 거 아니야, 그죠?